안녕하세요. 스타 뉴스룸의 함혜진입니다. 오디션 프로그램 언더피프틴이 첫 방송을 일주일도 남기지 않은 시점에서 아동학대와 아동 성상품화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이에 따라 엠비엔은 해당 프로그램의 편성을 취소했는데요. K팝이 도덕적으로 허용될 수 있는 범위는 어느 수준일까요? 언더피프틴이 K팝에 던진 질문, 스타 뉴스룸에서 준비했습니다. 인기 K팝 아이돌로 손꼽히는 아이브의 장원영은 열세 살에 연습생을 시작해 열다섯 살에 프로듀스 사십팔의 센터로 데뷔했고, 비티에스의 정국은 열네 살에 연습생을 시작해 열여섯 살에 데뷔했습니다. 블랙핑크의 멤버 제니를 비롯해 대부분의 아이돌들은 열다섯 살쯤에 연습생 생활을 시작하는데요. 실제로 수많은 소속사들이 발전 가능성에 주목하는 나이는 십오 세 이하입니다. 더욱이 최근에 등장한 하츠투하츠는 멤버들의 평균 나이가 열여섯 살일 정도로 매우 어린데요. K팝 아이돌이란 꿈을 확실하게 정한 청소년들은 이미 십오 세 이하의 나이에 자신의 꿈을 위해 움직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현 상황에서 언더피프틴은 십오 세 이하의 청소년 중 자신의 꿈을 K팝 아이돌로 확실하게 정한 참가자들의 꿈을 응원하고 조금 더 빠른 데뷔를 지원하기 위해 만들어진 프로그램으로 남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꿈은 있지만 아직 길을 찾지 못한 K팝 신동과 꿈을 가진 참가자들의 성장 기회를 제공하는 순기능이 분명 존재하는데요. 초등학교 때부터 자신의 재능을 자각하고 이에 대해 부모가 응원과 지원에 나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빨리 꿈을 이루기 위해 남들보다 일찍 준비한 것은 이미 한국 사회에서 하나의 트렌드가 됐는데요. 여섯 살 때부터 꼬마 룰라로 활동하며 끼를 발산했던 지드래곤과 열두 살의 나이로 박진영의 영재 육성 프로젝트 구십구 퍼센트에 출연해 인기를 모았던 원더걸스 선예까지 청소년 스타 출신 스타들의 계보는 꾸준히 이어져 왔습니다. 그만큼 언더피프틴의 기획 의도까지 묵살돼서는 안 됩니다. 오랫동안 아이돌 그룹 육성을 담당한 한 가요계 관계자는 언더피프틴의 일부 티저 영상과 공개된 사진만 봤을 때는 자칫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특히 십오 세 이하 어린아이들에 대한 미디어의 접근은 더욱더 조심해야 한다며 경계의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하지만 재능을 발견하고 건전하게 육성하는 차원에서 접근한다면 사회적 합의하에 현실적인 논의도 필요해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 뉴스룸이었습니다.